샬롬, 11월 14일 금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정결함으로 준비하는 하나님의 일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행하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십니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백성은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싯딤을 떠나서 요단 강가로 이동해서 진을 칩니다. 이때는 강의 수위가 많이 올라가는 때라 강을 건넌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부러 이 불가능한 상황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우리가 인간의 힘과 노력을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분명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관리들이 명령했습니다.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의 상징이며 그리고 그 언약궤를 따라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오늘 묵상을 통해, 기도를 통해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백성은 언약궤와 2000규빗, 지금으로 바꾸면 900m 정도 되는 거리를 두고 따라야 했습니다.
이렇게 먼 간격을 둔 것은 모든 백성이 언약궤를 볼 수 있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너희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라 선포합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것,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면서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들어가게 하십니다. 언약궤를 앞세우고 말씀을 따라 발을 내딛는 삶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요단강이라는 장애물, 그것이 나의 감정이 될 수도 있고 또 여러 불안과 염려일 수도 있고 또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어떻게 보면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을 내디뎌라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며 오늘 하루의 발걸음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그 걸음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